네, 오늘은 그 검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사업을 컨택할 때 또는 소비자를 컨택할 때 그분들을 검증하는 시간을 꼭 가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관계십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검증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검증하는 법에 대해서 아직 생각해보지 않거나 본인의 기준이 없는 분들이 꽤 있으십니다. 저는 장사를 하고 있잖아요. 장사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손님이 다른 의도가 있어서 저희 매장에 온 것인지, 정말 핸드폰을 구매하고 싶어서 온 것인지, 아니면 진짜 알아보려고 온 것인지, 본인 거를 하려고 온 건지, 부모님 거를 하려고 온 건지, 자녀분들 거를 핸드폰을 해주고 싶어서 오신 건지, 가격 비교를 해보려고 오신 건지 등등등. 매장을 방문하실 때 많은 이유가 있으시잖아요. 이분들이 어떤 의도로 저희 매장을 방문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검증 작업을 거쳐요. 우리가 USANA 비즈니스를 할 때도 사실 이 검증 작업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그 소비자를 컨택할 때, 예를 들면 다이어트에 조금 관심이 있다, 그런 것을 어필한 소비자에게는 정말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는지, 다이어트를 할 의사가 있는지도 저는 체크하는 검증 작업을 하고요. 그 이후에 다이어트를 이분이 구매하셔서 하셨을 때 어느 정도 시간을 할애하고 몇 킬로까지 빼고 싶은 그 의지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검증 작업을 합니다. 먹는 방법을 또 안내해 주죠. 그 방법대로 올바르게 정석대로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가면서 이 다이어트 음식을 섭취하고 올바르게 다이어트를 하는지를 또 보면서 이분의 성향과 이분이 어떤 분인지를 또 검증하는 작업을 거쳐요. 저는 이분이 성실하게 본인이 돈을 투자해서 하는 다이어트인 만큼 성의 있고 소중하게 그 다이어트를 진행하시는 분, 자신과 약속을 지키시는 분은 제 기준에서는 합격입니다. 검증 작업을 했을 때 이분 정도면 매우 괜찮은 분이구나 하고 제가 생각을 하는 거죠. 모두 사실 본인만의 검증 방법에 대한 기준이 있으셔야 돼요. 저는 기본적으로 성실하거나 자신과 약속을 잘 지키거나 어떤 것을 하겠다고 했을 때 그것을 해내거나 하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베이스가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우선적으로 후속을 한다거나 사업적으로 염두해두고 관계십을 지켜나갑니다. 종종 관계십을 한다고 술을 먹거나 그냥 상대방의 얘기만 오로지 다 듣고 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검증 작업을 할 때는 나의 기준에 부합하는 사람인지 체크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질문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요.
저에게 종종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는데요. 아주 뚱뚱해요. 이 사람 다이어트 어떻게 시킬까요? 이런 것들을 저에게 물어봐요. 그럼 저는 신도 아니고 점쟁이도 아니고 그분들을 어떻게 다이어트를 시킬 수 있을까요? 네, 시킬 수 없습니다. 그냥 그분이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는지, 다이어트 할 의사가 있는지 그런 것을 먼저 체크하고 검증하는 것을 무조건 그 절차를 거칩니다. 저 사람은 뚱뚱하니까 다이어트를 할 것 같아 라는 생각으로 검증 없이 그저 들이댔다가는 나도 상처 입고 그분도 상처 입게 되는 거죠. 비즈니스를 하려면 검증하는 것은 무조건 절대적으로 거쳐야 되는 단계예요. 어떻게 가망사업자나 소비자를 검증할 수 있을까? 혹은 그들에게 셀링을 한 후에 이들을 어떤 방식으로 검증할 것인가, 그 기준을 찾는 일을 꼭 스폰서와 혹은 많은 책들을 통해서 그 기준을 좀 만드시길 바랍니다. 만약 사업자를 찾는데 검증하는 법이 너무 어렵다 싶으면 우선 나는 어떤 사람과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지 적는 것부터 한번 시도해 보세요. 어떤 사람과 내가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지 그것조차 내가 명확하지 않다면 당연히 상대방을 검증할 수 있는 기준이 없겠죠. 그냥 뭐 그런 거죠. 내가 어떤 여자를 사귀고 싶어. 치마만 두르면 다 좋아? <laughs> 막 이런 거? 지금 그런 식이에요. 이분 유사나 제품을 먹으니까 아, 오케이, 사업하겠구나. 아, 이 사람이 사업에 관심이 있네. 어, 오케이. 그냥 유사나를 끌어당기자. 막 거의 지금 그렇게 비즈니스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비즈니스가 밝지만은 않다는 거 꼭 스폰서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